연일 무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외출하실 때는 시원한 옷차림 하시는 것이 좋겠는데요. 더위로 인해 건강 상하지 않도록 각종 온열질환 예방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7시 현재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모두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대기 확산이 원활해 좋음에서 보통 수준 이어지겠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12시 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이 계속되겠는데요. 남부지방은 원활한 대기 확산으로 대체로 좋음 수준이 이어지겠습니다. 당분간 미세먼지는 대체로 좋음 수준으로 청정한 대기 상태가 계속되겠습니다. 다만 내일부터 모레 사이 전국에 비 소식이 있는데요. 강풍을 동반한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으니 각종 안전사고에 각별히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